그렇죠?
그러니까 신발이 꺼묻어가지고.
저는 탭댄스는 이렇게 스윙이나 재즈에 맞춰서 추는 거밖에 못 봤거든요. 근데 유준이 실력이면 저희가 다 좋아하는 트로트에도 맞춰서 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 탭댄스는 그 어떤 장르에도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악 주세요.
송대관 선배님의 네 박자 음악입니다. 와우.
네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자, 두 번째 음악 나갑니다. 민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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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퍼. 슬퍼. 세 번째 음악.
잘한다. 근데요, 그냥 오늘 주인공을 응원하기 위해서 아주 반가운 분이 스타킹을 찾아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음. 아. 와, 발레 동작까지. 어머. 스타킹 최고의 탭댄스 가이. 아, 표정 봐요. 예.
Stand, stand,
와. 정진호! 스타킹 최고의 탭댄스 가이 정진호 군입니다.
제가 볼 때 스포츠 용어로 코마네치였어요.
야, 그만했지.
예, 십 점 만점 십 점. 아, 완벽한 무대. 마지막 마무리 조금, 조금 살짝. 깜짝 걸리게 한데, 깜짝 걸리게 한데. 어, 오래간만에 우리 스타킹 여러분들에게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웃.
네.
예?
안녕하세요. 스타킹 일 대 탭댄스 신동 정진호입니다.
마지막 턴.
예.
턴. 아.
와!
야, 진호야.
이게, 이게.
아니, 저 턴은 최대 몇 바퀴까지 돌 수 있는 거예요, 본인이?
피루엣이라는 동작은 한 다섯, 여섯 바퀴 정도 돌 수 있고요.
예.
예?
그리고 페테라는 동작을 계속하면은 원하는 대로 돌 수 있어요.
예. 원하는 대로 계속 돌 수가 있다고요?
네. <laughs>
아름다운 동작 한번 다시 한번 더 박수로 청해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와!
아니 이게 저 나이 때 저거를 돌 수가 없을 때 없어요. 왜 그래, 다리 이제 힘도 있어야 되고.
어.
저도 한창 때 돌 때 한 아홉 바퀴까지 돌아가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도전!
도전!
에이, 말도 안 돼.
예, thank you.
아, 이게 획대라는 건데 이, 이 턴이 딱 있어요, 이게. 그렇지. 선이 쫙 이게 선이 딱 있는 거예요.
오, 야, 맨발로.